대한 이야기, 쉽게 섞이거나 사라지지 않는 본질, 말의 품격. 자, 가보겠습니다. 148페이지인데요. 알곡과 쭉정이는 겉모양은 비슷합니다. 알곡과 쭉정이는 겉모양은 비슷해요. 그래서 평소에는 쉽게 구분하기가 어렵지만 추수철에 가을바람이 들판을 한바탕 확 휩쓸고 지나가면 알곡과 이 쭉정이는요, 명암이 엇갈리게 됩니다. 자, 뭐가 똑같다고요? 평소에는 겉모양이 비슷해가지고요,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평소에는 쉽게 구분할 수가 없어요. 알곡과 쭉정이는 평소에는 쉽게 구분하기가 어렵다. 그러나 바람은 속빈 쭉정이를 날려버리지만 가을볕에 잘 여문 알곡은 들판에 그대로 남겨둡니다. 그제야 들판의 혼돈은 정리가 되게 되는데요. 자, 여기 보세요. 본질적인 것과 비본질적인 것이 있습니다. 본질적인 것, 알곡이겠죠. 비본질적인 것, 쭉정입니다. 이 본질과 비본질 어떻게 해요? 본질은 남아있습니다. 살아있어요. 비본질은요, 결정적인 순간에 날아가 버리고요. 없어집니다. 사라집니다. 섞이거나 본질적인 것은 변하지 않고요. 섞이지 않고요. 남아있고요. 살아있는데요. 비본질적인 건요, 이렇게 좀 괜찮은 듯 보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없어지고 사라지고 날아가 버립니다. 요게 본질과 비본질의 차이입니다. 겉모습은 비슷해요. 그래서 일정 부분은 어느 정도는 비슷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난다면은 본질과 비본질은 결과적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본질과 비본질. 자, 사람과 말의 본질도 매일 일반 똑같다. 아무리 화려하게 포장하고 감추려 해도 본래부터 이 본디부터 가지고 있는 성질은 언젠가는 드러나고 맙니다. 아무리 감추고 아무리 막 뭐 해보려고 해도 숨기려고 해도 어떻게 해요? 원래 갖고 있는 자기의 본래의 것들은요, 어느 순간에 결정적인 순간에는요, 튀어나오기 마련입니다. 자, 본성, 본질, 그리고 진심 같은 것은 다른 것과 잘 뒤섞이지 않습니다. 쉽게 으깨어지거나 사라지지 않죠. 따라서 진실한 것은 세월의 풍화와 침식을 견뎌낸다. 본질적인 것, 진실한 것은 어떻게 해요? 세월의 풍화와 침식을 견뎌내서요, 결과적으로는 살아남습니다. 그러니까 섞이지 않고요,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떤 것이요? 진실한 것이요. 진실한 것이 본질입니다. 본성, 본질, 진심은요, 없어지지 않습니다. 진실한 것은 세월의 풍화와 침식을 견뎌냅니다. 자, 이러한 진리를 그대로 스크린에 옮긴 영화가 있는데요. 톰 후퍼 감독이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킹스 스피치입니다. 예전에 봤어요. 이번에 요 이제 말의 품격 다시 읽다 보니까 갑자기 다시 보고 싶어지더라고요. 이번 주말에 한번 이 영화 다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영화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화에는요, 심하게 말을 더듬는 영국의 왕 조지 6세가 등장합니다. 어릴 적부터 말을 더듬은 조지 6세는 왕위를 물려받은 뒤에도 대중 앞에만, 그 사람들 앞에만 서면요, 지독한 긴장감에 사로잡혀서 입을 떼지 못하고 머뭇머뭇 거립니다. 이 왕인데도 불구하고 말을 못하는 거예요. 자, 이 말에 대한 두려움을 마음속에서 밀쳐낼 만한 마땅한 방법을 찾지 못한 이 왕 조지 6세는 결국 괴짜 언어학자, 굉장히 특이한 방법으로 막 언어를 이렇게 치료하는 학자인데요. 라이오넬 로그 박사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험난한 치료 과정을 겪게 됩니다. 험난한 치료 과정이요. 자, 이 당시 히틀러가 유럽을 전쟁의 광풍으로 몰아넣던 시기입니다. 자, 이때 영국의 왕 조지 6세는 제2차 세계대전 참전 선포를 앞두고 이 대중들 앞에서, 국민들 앞에서 라디오 연설에 나서게 되는데요. 자, 이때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네. 요 이제 언어를 이제 치료해준 이 선생님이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왕에게 차분히 친구에게 말하듯 하세요. 차분하게 누구에게요? 친구에게 말하듯 하세요. 그리고 한 명의 친구에게 진실을 말할 수 있다면 그 마음으로 수천만 대중에게도 진심을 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무슨 말입니까? 내 눈앞에 있는 한 사람에게 내 본질, 진심을 정말로 이렇게 진정성 있게 얘기한다면은 어떻게 해요? 그 마음으로, 동일한 마음으로 수천만의 대중에게도 내 어떤 메시지를 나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차분히 친구에게 말하듯 말하는 거죠. 화술과 화법이 아니라 참된 그 마음이 담긴 왕의 목소리는 전파를 타고 영국 전역으로 퍼져서 국민의 귀로 흘러 들어갑니다. 조지 6세의 음성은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강력한 끈이 됩니다. 화술과 화법이 아닙니다. 뭐였어요? 참된 마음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해요? 마음을 하나로 묶게 됩니다. 정말로 전쟁으로 여러 가지 어떤 혼란과 두려움과 공포와 정말 국민들의 마음이 너무너무 힘든 순간에 그 마음, 전체 영국을 하나로 묶는, 어떻게 해요? 참된 마음으로 하나로 묶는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화술과 화법이 아닙니다. 뭐예요? 참된 마음입니다. 어떤 기교 섞인 것들, 어떤 테크닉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냥 본질의 마음, 참된 마음으로 진정성 있게 하나하나 내 말씀, 이야기를 나눈 거죠. 자, 151페이지 사달 이이의 논어 위령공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말과 문장은 뜻을 전달할 수 있으면 그걸로 족하다라는 뜻이죠. 말과 문장은 화려한 기교와 어떤 테크닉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냥 그 본질을 전달할 수 있으면 그걸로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본질, 그 진짜의 어떤 중심의 마음을 진정성 있게 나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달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진정성 있게 나누는 것이죠. 사달 이이의. 자, 153페이지, 오늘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말에는 비법이 없어요. 평범한 방법만이 존재할 뿐이다. 아, 이걸 보는데 정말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비범함과 평범함의 차이를 알고 계시나요? 비범한 거는 태어날 때부터 처음부터 엄청나게 막 비범하게 그렇게 시작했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비범이라는 것은요, 지극히 일상적인 것들, 아주 평범한 것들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끝까지 내가 해낼 때에 비범해지는 것이죠. 다시 한번 어떻게 해요? 지극히 일상적인 것을, 아주 평범한 것을요, 꾸준히 지속적으로 끝까지 해낼 때에 비범해집니다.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소중한 사람과 나눈 대화를 차분히 복기하고요, 돌아보는 거죠. 자신의 말이 그려낸 그 궤적을 틈틈이 피드백하는 것, 점검하는 것, 그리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나만의 화법을 찾아내고 꾸준히 언품을 가다듬는 수밖에 없습니다. 나에게 어울리는 화법을 찾아내는 것, 꾸준히 그것을 훈련하는 것, 어떤 기준점을 상대 바깥에 어떤 다른 누군가에게 두고서요, 그거 따라가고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준점을 누구에게요? 내 안에 두는 것이죠. 이게 지난번 우리가 나눴던 자존이잖아요. 내 안에 기준점을 두고 나한테 어울리는 나만의 화법을 찾아내는 것이죠. 화려한 기교, 막 테크닉 이게 아닙니다. 뭐예요? 진정성 있는 진심의 마음, 본질의 마음을 나눌 수 있으면 그걸로 충분한 것이죠. 자, 오늘 쉽게 섞이지 않는, 사라지지 않는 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말의 품격, 뭐예요? 본질적인 것을 아주 그냥 평범하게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막 잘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막 화려하게 막 튀려고 막 이렇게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차분하게 진정성 있게 진심의 것들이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본질적인 것을 붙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